오늘 소개할 책은 지구는 괜찮아, 우리가 문제지입니다. 요즘 큰 화두로 떠오른, 그리고 앞으로 더욱 중요해질 기후변화의 A to Z를 다룬 글인데요. 곽재식 작가는 워낙 다방면으로 글을 쓰고 방송활동도 많이 해서 익히 알고는 있었지만 책을 읽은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글을 쉽고 재미있게 쓴다는 것이 저자의 장점이라고 하던데 이번에도 그러한 역량이 잘 발휘된 듯 했습니다. 책은 환경과 기후 문제에 관한 일반적인 상식과 오류, 얽히고 설키며 따져봐야 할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줍니다. 지구라는 행성에 발을 딛고 있는 인류에게 현실적으로 기후변화는 어떤 의미인지, 이 문제를 냉정하게 어떤 시각으로 바라봐야 하는지를 친절히 설명해주죠. 저자는 기후변화가 초래할 재난을 줄이기 위해, 그리고 보다 안전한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 기후문제에 관심을 기울여야 함을 역설하는데요. 다소 막연하고 멀게 느껴졌던 기후변화 이슈를 과학적 문해력이 부족한 사람도 부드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흥미롭게 녹여놓았습니다. 이와 관련한 문제를 경제, 국제정세, 기술 발전, 대체 에너지 등 다각도로 접근하는 동시에 적절한 사례와 스토리텔링으로 쉽게 풀어놓았고요. 책을 읽고 나니 대학에서 한 학기 동안 기후변화 수업을 들은 것 같은 느낌도 받았는데요. 환경 문제에 관한 기본적인 지식을 두루 습득하는데 큰 도움을 준 글이었습니다.